네, 안녕하세요. 오쿨로 신지훈 대표입니다. 오늘은 약시의 최신 관련 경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지금 저희는 1분에 한 편 의학 관련 연구가 나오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의학 관련 데이터가 거의 1년에 2배 이상 새롭게 업로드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약시에 관련된 민감기, 결정적 시기와 관련된 연구는 1980년대에 노벨상을 시각 관련된 부분으로 받은 연구를 토대로 기준을 삼고 있습니다. 노벨상을 수상한 기준으로만 봐도 거의 50년이 지난 연구 기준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최신 관련된 연구 기준으로 약시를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약시의 정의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될 것 같은데요. 약시는 세 가지의 정의 기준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편적으로 많이 알고 있는 시력적 기준이 있는데요. 시력적 기준은 우리가 형태나 구조적 문제, 그러니까 질환 같은 것들이 동반되지 않았다는 전제하로 안경이나 다른 굴절 교정을 해도 시력이 잘 나오지 않는 상태, 보통 기준을 0.63 정도로 잡고요. 그 이하로 나오게 되면 약시라고 정의를 합니다. 이건 보편적으로 알고 있는 시력에 대한 약시의 기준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양안에 대한 기준입니다. 양눈의 시력, 좋은 눈을 기준으로 나쁜 눈이 시력이 두 줄 이상 차이가 나는 경우도 약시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잘 알지 못하는 정의인데요. 시각 발달적 기준입니다. 시각 기능이나 아니면 시각 정보 처리를 해석하는 능력이 떨어져도 약시라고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약시는 어떻게 분류가 될 수 있을까요? 기능적 약시와 기질적 약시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기능적 약시에 대해서 오늘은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기능적 약시도 크게 차지하는 한 80에서 90% 정도를 차지하는 게 사시성 약시와 굴절 부등성 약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교정을 적기에 하지 않아서 발생되는 굴절 부등성 약시가 오늘 이야기 드릴 주 분류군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럼 굴절 부등성 약시는 왜 생길까요? 근시나 원시나 난시 같은 것들이 오른쪽과 왼쪽이 서로 다르게 형성되어서 교정을 하지 않았을 때 한쪽이 더 흐릿하게 보이기 때문에 생기는 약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약시는 가장 큰 문제가 굴절 교정을 해도 시력이 잘 안 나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굴절 교정이라고 하는 거는 초점이 앞쪽에 맺히는 근시를 가지고 설명을 좀 드리면요. 근시는 초점이 앞쪽에 맺혀 있어서 망막의 빛이 흐릿하게 들어가는 상태가 되거든요. 그런 상태가 되면은 뒤에 망막의 빛을 전달하는 것에서 해석의 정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쉽게 설명을 좀 드리면 E라고 하는 글자가 있을 때 E라는 글자에 검은색 부분이 있고요. 그 검은색 부분들은 망막에서는 이거는 빛이 없는 부분이다 해서 활성화가 잘 되지 않고요. 하얀색 부분은 빛이 있다 해서 활성화를 하게 됩니다. 그럼 그런 E라고 하는 글자가 망막에 딱 정확하게 선명하게 들어가면 활성화돼야 되는 부분과 활성화되지 않아야 되는 부분을 경계로 해서 E라는 형태를 인식하게 되는 거죠. 근데 초점이 만약에 앞쪽에 맺힌다면 흐릿하게 초점이 맺히기 때문에 그런 검은색과 흰색의 경계들이 정확히 구분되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 뇌에서는 그런 시각 정보들을 흐릿한 정보로 해석해서 정확히 정보들이 쌓이지 않게 되는 거죠. 그러면 뇌에는 그런 정보를 전달하는 통신탑들이 잘 만들어지지 않게 되고 그런 통신 회로가 없으니까 뇌로 시각 정보를 잘 전달하지 못하게 됩니다. 예시를 들면 휴대폰을 통해서 어떤 영상을 찍고 내가 다른 친구한테 휴대폰 영상을 보내려고 하는데 그 근처에는 통신탑이 별로 만들어지지 않아서 회로를 통해서 전달이 잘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영상이 잘 전달이 안 되고 전송이 안 되고 끊기고 이런 것들이 발생하는 상태를 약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약시는 고전적인 오해들, 잘못된 오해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약시의 고전적 연구에 대한 기준인데요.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8세에서 10세 정도의 기준을 약시의 치료 적기로 보고 그 이후에는 약시에 대한 측면들을 더 이상 개선하지 못한다라는 시선으로 두고 있는 연구의 기준입니다. 이 기준 연구는 1980년대에 휴벨과 위젤이라고 하는 연구자가 결정적 시기에 대한 시각 연구를 하면서 만들어졌는데요. 그 기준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50년 이상 된 연구입니다. 그 연구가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보면요. 고양이와 원숭이의 한쪽 눈을 인위적으로 약시를 만들어서요. 이 약시를 만든 상태로 어떤 것들이 저하되는가를 관찰을 해본 건데요. 관찰을 해보니까 시신경의 기능이 떨어질까, 아니면 망막이 조금 손상을 입게 되나, 아니면 어떤 세포들이 좀 변화를 일으키지 라는 걸 관찰을 해봤더니 시신경의 변화가 크게 없었고 뇌 쪽에 시각 피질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뒤에 시각 피질에 어떤 양눈을 사용하는 세포에 손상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22개월 정도의 차폐를 한 이후에 눈을 다시 볼 수 있게끔 시각 자극을 줘봤더니 더 이상 그 뇌의 신경세포가 다시 좋아지지 않고 그대로 나빠진 상태로 있었던 거죠. 22개월이라는 기준을 인간 나이로 환산을 해서 한 8에서 10살 정도면 같은 기준으로 삼으면 되겠다라고 기준을 삼게 된 겁니다. 하지만 이 관련된 연구는 한계가 조금 있습니다. 첫 번째 한계는요. 이 원숭이가 22개월 이후에 1년, 2년, 3년 이렇게 시간이 지나갔을 때 과연 이 시각 피질이 계속 발달을 하지 못하고 그대로 있었는가라는 후속적 연구가 없고요. 그리고 두 번째, 신경 가소성에 대한 연구들이 활발하게 진행이 되면서 아주 예전에는 뇌졸중을 가지게 된 경우나 뇌손상을 입은 경우에는 회복을 따로 할 수 없다고 했었는데요. 지금은 뇌의 우회로가 형성이 되면서 그런 기능들을 다시 회복할 수 있다는 기준들을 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성인 관련된 약시에 대한 치료 연구인데요. 성인 약시 치료 연구들을 보면 성인이 된 이후에도 물론 어린아이보다 조금 더디기는 하지만 약시에 대한 치료가 충분히 가능하다는 연구 보고들이 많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연구 기준들을 많이 찾아보면 안과 관련된 연구에서도 10살 지난 이후에도 치료 성과를 봤다는 연구들이 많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시에 대한 연구 기준이 8살, 10살이 넘어가면 치료를 할 수 없다라는 시선으로 두는 거는 마치 우리가 나이가 8살이 넘어가면 이제 배우는 것도 할 수가 없고 운동도 배울 수가 없고 습득하는 것도 할 수 없다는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나이가 들면 무언가를 배우는 게 어린 나이 때보다는 조금 어려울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더딘 거지 아예 불가한 건 아니라는 거죠. 두 번째 오해입니다. 그럼 약시는 시력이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약시에 대한 세 가지 기준 정의를 말씀을 드렸죠. 시력에 대한 기준, 양눈에 대한 기준, 그리고 시각 발달에 대한 기준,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약시의 시력 저하는 마치 우리가 감기에 걸렸을 때 감기에 걸리면 열이 나는 거야 라고 하는 거랑 비슷한 겁니다. 감기에 걸리면 열만 나는 것이 아니라 기침도 할 수 있고 콧물도 나오고 몸이 떨리기도 하는 다양한 증상들이 있는데, 대표 증상 하나만 가지고 시력 저하가 마치 약시의 전체를 대변하는 것처럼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결국 약시의 시력 저하는 감기의 하나의 증상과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력 저하만의 문제가 아니라 시력도 떨어지고 시각 기능도 떨어지고 시각 정보 처리도 떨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야 약시에 대한 전체적인 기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시에 대한 기준들을 최신 연구들을 찾아보면요, 약시에 대한 기준들은 시각 기능의 저하로 인해서 물체를 정확하게 주시하거나 안구 운동을 하거나 초점 조절을 하는 것들이 떨어진다고 보고가 되고 있고요. 시각 정보 처리적 문제에서도 좌우 구분을 잘 못하거나 예시를 들면 B, D, P, Q, R, O, U 이런 것들에 대한 방향성에 대한 혼동을 가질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내가 보고 무언가를 따라 그리는 것조차도 시각 운동적으로 떨어지고요. 그리고 식별하고 기억하고 순차적으로 무언가들을 기억하고 차이를 인식하고 이런 것들도 같이 떨어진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약시는 시력만의 저하로 바라보지 말고 시각적인 발달이 저하되어 있는 상태로 바라보는 것이 정확한 약시에 대한 기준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오해인데요. 약시는 한눈의 문제이다 입니다. 약시는 한눈만의 문제는 아니고요. 두 눈이 같이 협응하는 것에 대한 문제입니다. 예시를 들면요, 약시 같은 경우에는 한쪽 눈을 약한 상태라고 가정을 하는데요. 이 약한 상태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강한 쪽이 약한 쪽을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약시의 주된 문제입니다.
예를 하나 들면요, 쌍둥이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두 쌍둥이는 두 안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쌍둥이가 뇌라고 하는 엄마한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럼 뇌가 그런 이야기들을 들어서 어떤 표현을 하고 무언가를 만들어주는 건데요. 어떤 쌍둥이는 강한 쌍둥이고요. 한쪽 눈의 쌍둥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한쪽 눈의 쌍둥이는 약한 쌍둥이입니다. 그래서 강한 쌍둥이가 약한 쌍둥이를 이렇게 괴롭히는 거죠. 괴롭히니까 힘을 못 쓰게 만들고 막 누르고 있는데 이야기를 막 하는 거예요. 엄마한테 날 괴롭힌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입을 막고 얘기를 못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야기들이 뇌에 전달이 안 되면서 한쪽 눈은 얘는 사용을 안 하나 보다 라고 인식을 하고 있는 상태가 약시입니다. 약시는 그래서 두 눈이 같이 공존하지 않고 한쪽 눈이 반대쪽 눈을 계속 쓰지 못하게끔 만드는 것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쪽 눈만 사용을 하니까 문제가 없는 거 아닌가? 한쪽은 그래도 정확하게 정보를 받잖아 라고 또 물어볼 수도 있는데요. 한쪽 눈으로 받아들인 정보는 뇌에서 30% 정도밖에 활용을 안 합니다. 양쪽 눈으로 받아들이는 정보는 거의 100%를 다 활용을 하기 때문에 두 개의 경로는 차이가 꽤 큰 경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약시에 대한 정의를 이해하고 약시에 대한 기준들도 어떤 오해가 있는지를 정확하게 분류를 했는데요. 그러면 약시를 관리할 수 있는 방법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약시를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은 가장 고정적으로 많이 활용하는 차폐를 이용한 방법이 있는데요. 검안사들은 이 차폐를 이용한 방법들은 거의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요, BBP라고 하는 방법인데요. BBP라고 하는 방법은 양눈을 균형적으로 같이 쓸 수 있게끔 안경 교정을 하는 거고요. 단순히 시력만 기준으로 삼지 않고 입체시라던가 두 눈을 사용하지 않는 억제 지점들을 관찰하면서 안경 교정 기준을 잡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법은 만약에 시력을 올려놨다 하더라도 또 강한 쪽이 약한 쪽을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방식을 취하기도 하고, 약한 쪽이 강해져서 또 강했던 쪽을 사용하지 못하게 하면서 약시의 재발이 일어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두 눈을 같이 공존할 수 있게끔 시각 재활을 하는 시기능 훈련 방법도 있습니다. 오늘은 약시에 대한 정의와 그리고 약시에 대한 최신 연구 기준들, 그리고 우리가 잘못 알고 있었던 오해, 새로운 관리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눈으로 보는 모든 순간이 편안해지도록 오쿨로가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쿨로 신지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